새로운 방법을 찾아냈구만. 저 뭐야, 밑에 그 패드 원래 저거 깔고 했냐?
아, 있었는데 안 깔고 있었어요.
아, 그래?
귀찮아. 아,
그죠?
진짜 저장 공간이 없네요.
어.
음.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. 아, 아프다.
다른 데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이게 엄청 잘 찍히더라고.
그게 천삼백 화사나 되나봐. 천삼백 화사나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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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됐어요?
저건 이제 못 쓰냐? 잉크? 못 써?
네.
진짜로?
당연하죠.